몸이 불편한 사람도 제주의 여름바다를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축제가 표선해수욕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제주에서 처음 마련된 무장애 축제 현장을 민소영 기자가 소개합니다.
남녀노소 물놀이하는 사람들로 가득한 한여름 푸른 제주바다. 해변용 휠체어를 탄 사람들이 특수 매트가 깔린 새하얀 모래사장을 지나 바닷물로 들어갑니다. 휠체어를 탄 채로 바다 한가운데서 패들보드 위로 올라타고 좌우로 노를 저으며 자유롭게 바다를 누빕니다. 파도에 몸을 맡기는 짜릿함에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.
파도 타는 그 막 겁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더 스릴이 있게 느껴졌습니다. 이런 우리 장애인, 특히 장애인들 이런 거 할 기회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여름에 이런 기회에 한 번씩 해줬으면 참 고맙겠습니다.
제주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무장애 해수욕장입니다. 물에 뜨는 휠체어와 패들보드 체험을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청소년들이 낸 아이디어에 기업에선 후원을 도맡고 지역 주민들도 함께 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.
넓은 해수욕장에 잔잔한 물이 흐르기 때문에 남녀노소가 즐기기 좋은 해수욕장이었는데 이런 요청이었을 때 우리 장애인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해수욕장을 만들고자 이번에 축제에 응하게 됐습니다.
해수욕장이 모두를 위한 관광지임을 알리는 인식 개선 캠페인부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포용적인 공간이 되도록 무장애 관광을 위한 조례 개정도 추진되고 있습니다.
무장애 관광이라는 게 단순히 장애인분들만 아니라 모든 교통약자분들을 위한 거라 어린이도 노인도 아니면 그냥 그 교통약자이신 장애인분들도 모두가 바라던 대로 바다를 즐길 수 있는.
표선 해수욕장에서는 폐장일인 오는 31일까지 해변용 휠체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.